퓨전엠씨, let's get to the showdown!
쇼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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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 드디어 어, 쇼다운이 한 오 개월 정도의 대장정을 거쳐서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 쇼다운 뒷, 어, 뒷이야기 이 컨텐츠를 한 몇 부작으로 해서 장기 프로젝트로 해서 어, 계속 썰을 풀 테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겠네.
일단은 처음에 섭외 전화가 온 게 우리 지금 쇼다운의 메인 피디님이 이창호 피디님한테 전화 한 통화를 딱 받았어요. 근데 어, 어떤 일이시죠? 했는데 아, 이번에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 건데 출연하실 의향이 있냐? 라고 이제 연락을 받았었고, 어, 제이티비씨로 제가 가서 우리 어, 이창호 피디님을 만났었고, 다섯 명이 한 팀 크루당 출연할 수 있다는 게 확정이 되고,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이끌어 갈지랑 그 다음에 어떻게 기획할지, 또 어떤 크루들을 섭외할지, 어, 이미 그때 제가 알기로는 저희 크루 퓨전엠씨 포함해서 두 크루밖에 확정이 안 됐을 때, 어, 퓨전엠씨 그리고 진조 크루, 나머지는 현재 컨택 중이라고 하셨었고, 루나틱은 어, 그때 이제 쇼다운에 대한 어떤, 어떤 크루들을 섭외해야 되는지 제작진에서 많이 물어봤는데 그때 어떤 크루를 추천을 했, 했었지?
어,
나는 라스트 본.
라스본. 어, 음.
아무래도 이제 역사가 깊은 팀이기도 하고.
음. 지역성도 있잖아.
음,
전주를 대표한다는 라포 우리 팀이 되게 많이 밀어붙였던 것 같은데, 레오는?
엠비크루 같은 경우에는 크루가 굉장히 오래되다 보니까 루틴적인 그런 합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되게 잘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엠비크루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저도 뭔가 그 루나틱이랑 결은 비슷한데, 그래도 이 프로그램 한다라고 하면 그래도 그동안 정말 우리나라 비보이, 비, 비보이, 비걸들이 다 열심히 했잖아. 성과도 많이 내고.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그 crewship을 갖고 되게 활동을 진짜 열심히 했던 팀들이 뭔가 이 방송에 꼭 나왔으면 했다, 하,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늘 갖고 있어서 같이 라포를 추천했었던 것 같고, 라스트본이나 엠비크루도 추천을 했었고, 꼭 나왔으면 했, 했다? 그 팀들이. 그리고 슈프는 어디, 어느 팀을 추천했지?
어린 친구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서 뭐 와일드 크루나 좀 뭐 베이서스, 네, 이런 데를 추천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있었어. 맞아. 일월 초에 우리가 본격적으로 만나고 약 한 달 정도의 준비를 거쳐서 이월 십육일 첫 녹화였어. 스튜디오를 딱 보고 되게 와, 웅장하다라는 느낌 딱 받았어.
멋있었어.
역시 퀄리티 다르구나.
꿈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지.
그치.
어.
그날 그때 이제 한 크루씩 들어오는데 그 공기는 진짜 무거웠고 진짜 살벌했고 분위기가. 거기서 이제 장성규 형님이 등장하고 박재범 우리 심사위원이 딱 등장하니까 어, 그때 이제 시작이다라는 걸 알게 됐고, 첫 라운드가 뭐였죠? 바로 배틀이었죠. 에이스전이었단 말이야 처음에.
그 에이스 배틀 전에 사실 제가 코, 코로나로, 코로나를 걸려서
맞아 맞아
음,
격리센터에도 갔다 왔었어요.
맞아. 우리 진짜 와,
그래서 그 격리센터에서 그 에이스 배틀 때 어, 뭘 할지 제가 라운드를 좀 만들고 이랬었거든요. 좀 심리적으로도 많이 좀 압박이 왔었던. 국가대표가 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활동을 하는 거니까.
남?
근데 그게 또 방송이다 보니까 무리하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원래 평소에는 그런 실수를 안 하는데 많이 큰 경험을 했었죠.
이게 팀을 대표로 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하기 전에 여기서 지면은 분량이 안 나오니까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컸잖아.
첫 네, 그 방송에서 쇼다운에서 첫 이미지가 우리 어떻게 보면 배틀이잖아요.
음,
우리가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
너무 중요하니까 이게
야, 우리 첫 방송이 잘해야 돼 이러면서 부담 일부러 막 줬던 것 같거든?
못해도 된다고, 이기기만 하면 된다고 해가지고.
야, 못해도 돼, 못해도 돼, 이기기만 하면 돼 계속 이러면서 부담 줬었고, 야, 뭐해, 너 지금 이럴 때 아닌데 준비해 막 이랬잖아, 장난으로. 그러니까 엄청 장난이긴 했지만 은근히 계속 압박을 줬던 것 같거든?
맞아요.
네.
그러면서 일 라운드가 이렇게 지면서 끝이 났죠. 자, 이 라운드로 그러면은 한번 넘어가 봅시다. 이 K 퍼포먼스 미션에 K 컨텐츠들 뭐 많잖아요. 뭐 드라마, K 드라마도 있고 K-팝 노래도 있고 음악도 있고, 그 중에 자유롭게 고를 수 있는데 좀 이것도 비하인드에서만 딱 푸는 건데, 처음에는 Sweet Home을 딱 한 게 아니라 이 비티에스의 대취타 노래를 하겠습니다라고 작가님한테 얘기했더니 어? 죄송해요, 하는 팀이 있어요 라고 하길래
음,
아, 어떡하지? 다른 거 해야겠다 이래서
범 내려온다.
오징어 게임 있었고.
오징어 게임, 비티에스의 Mix Drop.
오징어 게임. 그때 작가님한테 얘기하기를 우리가 대취타를 너무 하고 싶어서 혹시 그 팀이 바꾸면 얘기해주세요 라, 바꿀 여지가 있으면. 그랬더니 작가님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응, 안 돼?
이제 이렇게 슈프리 그냥 뭐 하다가 자기는 Sweet Home 재밌게 받고 이 음악 좋다고
딱 듣자마자 나는 아씨 이거다.
어 이거다 맞아, 다 같이 뭔가 딱
어, 어,
맞아.
또 이것도 비하인드인데, 그때 이제 코로나가 난리가 아니었어.
음,
걸려, 둘이 걸렸어. <laughs> 확진자 일, 확진자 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음, 방송에 나왔었지.
어.
이게 한 명씩 혹시 충원을 해서 한 명이 걸리더라도 녹화에 지장이 없게 제작진에서.
어, 리스크를 줄이려고.
맞아.
아,
그래서 이제 우리는 K사가 투입이 됐죠.
너무 강력한 진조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퍼포먼스가 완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디벨롭을 했잖아.
계속. 아, 맞아.
계속.
레온이 또 국가대표 훈련이 있어서 전주 훈련을 하고 있었죠.
그 전주에서 이제 촌회 훈련하고 있었는데 그 방송 이틀 전인가?
어,
음,
전주에 와서 저 후-, 국가대표 훈련 끝나고 따로 이제 빌려가지고 거기서 연습을 했었어요, 진짜.
전주로 갔다. 어, 진짜 렌즈 끼는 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
아, 드디어 또 도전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대로 그냥 감지 마세요, 감지 마세요.
이걸 끼고 한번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대쪽 눈 뜨셔야 돼요.
엄청 과격하니까.
좀 더, 좀 더. 아, 아깝다. 네, 좀 많이 좋아졌어요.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며칠 만이에요, 지금 이게.
아, 이게 어렵네.
일주일, 일주일 걸렸나요, 거의? 와.
저는 한쪽만 끼고 녹화 당일날.
와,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이거 우리 저희 또 스위트홈 컨셉이잖아요.
렌즈 끼는 게 정말 이렇게 힘듭니다. 와.
렌즈가 상당히 큰 건데?
네?
이야.
와. 전 진짜 그 녹화 당일날 한 시간 넘도록 이 한쪽만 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옆에서 우리한테 와서 불안했는지 아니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더 잘 들어가는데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안 들리는 거야 나는. 그래서 작가님은 지금 내려가셔야 되는데? 녹화 시작하는데? 계속 그러는데.
지금 비상사태, 비상사태.
와, 이거 진짜 적응이 안 돼. 그러니까 한쪽만 끼고 할까요? 그냥 이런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진짜로 한 이 분인가 남겨두고 그냥 다시 이러고 눈에 피 날 것 같은데도 눈물 찔찔 흘리면서 이렇게 딱 껴진 거야. 맞아요. 그래서 뭐 의상도 그렇고 완벽하게 우리가 잘 준비해서 이 라운드 그렇게 승리로 가져가서 승리팀으로 가져갔습니다. 자, 이제 이 차 미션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뭐.
뭐예요?
이거 퓨전 엠씨 티비요.
어?
근데
찍어도 돼요?
맞아요.
유월쯤에 나갈 거예요. <laughs>
퓨전엠씨의 가치가 엄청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때쯤에.
아니 근데 진짜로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진짜 이, 이 영상이 어떻게 될지 몰라.
유월달에, 지금 유월달이 유월달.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 막 맞아. 슈퍼스타가 돼갖고 갑자기 김치국 마시고 <laughs>
김치국 마시고 김치국.
그 유월쯤에 저희가 이 호 입고 있으면요? 진짜 일상복으로?
어, 서울역으로 서울역으로 갈까?
<laughs> 서울역에서. <laughs>